존경하는 천삼백육십만 경기도민 여러분, 송한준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이재정 교육감과 이재명 지사님을 비롯한 공직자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김포 출신 제일 교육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이기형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오 분 자유발언을 통해 경기도 김포 한강신도시 지역의 과밀학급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이재정 교육감님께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경기도는 신도시 등의 각종 도시개발로 인한 공동주택으로 입주로 인구가 꾸준히 늘어가고 있으며 유, 초, 중등 과정의 학생이 급속도로 증가하는 현실에 직면해 있습니다. 경기도교육청 보고 자료에 의하면 이천십구 년 삼월 기준 김포시의 유, 초, 중등 과정의 총학생은 총 육만 삼천칠백팔십구 명입니다. 사 년간의 통계를 보면 매년 삼천 명 이상의 학생이 증가하고 있으며 이천십오 년 대시 대비 만 팔백십육 명이 증가하여 이십 점 사이 퍼센트의 학생 증가가 이어져 왔습니다. 이러한 증가 추세는 각종 도시개발과 인구 증가로 이어져 향후 오 년간 지속될 것이라는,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는 현실입니다. 특히 김포 한강 신도시 지역의 과밀학급 문제는 매우 심각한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를 구체적인 데이터를 인용해 경기도 평균과 비교 확인해 보겠습니다. 김포 한강신도시 유치원은 급당 이십 점 사 명으로 경기도 평균 십팔 점 사 명보다 십 퍼센트 과밀입니다. 초등학교 역시 급당 이십팔 점 육 명으로 경기도 평균 이십육 명보다 십 퍼센트 과밀입니다. 중학교와 고등학교는 각각 삼십삼 점 오와 삼십 점 이 명으로 경기도 평균 삼십 점 오, 이십칠 점 이 명에 비하여 십 퍼센트 이상 높은 과밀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더욱 불행한 것은 십 퍼센트 이상의 과밀도가 각종 특기적성 관련 교실을 모두 없애고 일반 학급으로 전환했으며 고밀도 증축을 통한 결과라는 것입니다. 과밀학급 해소책으로 내세운 수직 증축은 거대 학교를 만들었고 학교 폭력 등의 증가를 부추기고 원활한 교수학습과 창의 인성교육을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한강 신도시 지역 과밀학급 유발 근본 원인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한강 신도시 학생 유발 수요 예측의 실패입니다. 한강 신도시 개발 협의 시 경기도교육청은 초등학교 유발률을 이십삼 퍼센트로 예측하고 교육용지를 반영하였습니다. 이러한 유발률은 다른 신도시에 비하여 육에서 칠 퍼센트포인트 낮은 것이며 실제 입주 결과 삼십 퍼센트를 상회하는 지역이 많아 학교 용지 부족 사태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둘째, 공동주택 입주 대비 늦은 개교와 수요 대비 작은 규모 학교의 신설입니다.
교육청의 정책 실패만을 질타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선 것은 아닙니다. 학교 용지에 모두 학교를 신설, 증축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늘어나는 학생 수요를 감당하기 위해서는 학교 용지의 확보가 필수입니다. 이미 학교 용지가 고갈된 한강 신도시 지역의 과밀학급 해소를 위한 학교 용지 확보 대책에 대하여 정책적 판단을 촉구하며 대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환으로 신도시 인접지역 토지 확보를 위한 통한 초중등 병설학교 신설입니다. 이미 팔월 김포 지역 선출직 시청, 교육청이 모여 현실적인 방향을 모색하였고 경기도 교육청 담당자도 사전 조사를 마친 바 있습니다. 각 기관의 적극적인 협업 협력이 필요한 부분이며 경기도 교육감님의 적극 추진 의지 천명을 당부드립니다. 이안으로는 한강 신도시 내 엘에이치 소유 도시지원 시설용지의 일부 교육용지 전환입니다. 그동안 다른 미분양 용지의 교육용지 전환 협의에 모두 난색을 표현한 엘에이치공사지만 더욱 적극적인 의지 표명과 협의 추진으로 나서야 합니다. 엘에이치공사 사장면담을 통한 결단 요청과 함께 학교 부족이 일부 시설용지 장기 미분양의 큰 요인임을 알리고 학교를 주민 복합화 시설로 계획하여 해당 공기업이 추진하고 있는 정책 사업과 일맥상통한다는 점을 들어 설득해야 합니다. 더불어 한강 신도시 내 고등학교 신설도 매우 시급한 사항임을 말씀드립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님께 과밀학급 해소에 대한 협업 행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과밀학급 해소를 위한 학교 신설은 한강 신도시 지구단위 계획 변경과 이에 따른 교통, 환경 영향의 평가에 수반될 수 있습니다. 일부 도시계획의 변경은 경기도의 소관 사무와 연관이 있습니다. 또한 경기도가 가지고 있는 일정 규모 이상의 도시개발 인허가와 검토 시 교육용지가 최적의 위치에 배치될 수 있도록 힘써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존경하는 이재정 교육감님, 이재명 지사님, 경기도 학생이 좀 더 쾌적하고 교적한 환경에서 교육받고 과밀학급으로 인한 교육의 질 저하 우려가 없도록 적극적인 정책 수립과 추진에 나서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경기도 김포 한강 신도시 지역의 과밀학급 문제 해결 촉구에 대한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